저도 이제 저런 소리가 납니다.
나요?
에그를 맞았을 때 예, 저런 소리가 나요.
네. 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찬스를 썼어요.
분위기 전환을 좀 해보겠다는 거죠.
오, 좋다. 네.
예, 플라즈마 뭐 프로토스의 승률이 워낙 좋은 맵이기 때문에 이 맵에서 또 이재호가 예전에 이제 뭐 투스타도 보여준 적이 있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전술을 쓰는데 승률 자체가 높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오, 이승 원몰 타임.
One more time.
원볼타임님 감사합니다.
예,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100개 저희가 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좀 꾸준히 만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10월 달까지도 저희가 쭉 이어나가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도 이어집니다.
네.
끝장전은.
그래서 이번 월요일 날도 경기가 좀 펼쳐지고 있고 월요일 날 나온 선수는 결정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그래서 끝나고 난 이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즈마 도재욱 선수가 이 맵 플라즈마만큼은 꼭 이기겠다는 각오로 이 더블 찬스를 썼습니다. 20만 원의 상금이 걸렸어요.
이겨야죠. 이겨야죠. 뭐 세 경기를 지금 빼앗긴 것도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데 그 흐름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 더블 찬스로 어찌됐든 분위기 전환을 좀 기분 전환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도재욱 선수가 또 이 도전자였었고, 그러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맵을 전부 본인이 선택을 했거든요.
적절할 때 잘 썼다고 봐요.
네.
그럼에도 더블을 이번 맵에 사용하는 것을 봐서는 플라즈마에서만큼은 확실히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
네. 자, 그래서 경기 내에서 지금 보여준 이 이재호 선수의 그 활약, 이 도재욱 선수는 플라즈마만큼은 절대 지면 안 된다는 그 계산이 서 있거든요.
그렇죠.
이재호가 4세트 경기까지 잡아내면서 만약 오늘 경기 9대0 기록하면요, 140만 원 상금이에요. 올킬 상금까지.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엄청난 상금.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더블은 상금이 두 배로, 그러니까 20만 원의 상금이 적용되는 네 번째 세트가
네,
네.
돼버린 겁니다. 어떤 선수가 이기더라도.
그렇죠. 누가 이겨도 둘 중에 한 명이 더블 찬스 쓰게 되면 그 세트는 상금이 2배입니다.
그렇습니다. 더블 찬스를 쓰고 더블입니다.
네. 그렇죠. 예, 더블 찬스 쓰고 더블로 바로 가고
예,
여기도 더블, 아래도 더블.
네, 더블.
네,
예,
서로 좀 배를 불리면서 따따블.
네.
네. <laughs> 네.
예.
야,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스야 이럴 수도 있는데 나름 얌전한 곳에 따블했잖아요. 그런데 진짜 좀 욕심까지 부리면서 가스까지 있는 쪽에 따따블을 외쳐버렸어요, 이재호 선수가.
네. 네. 이재호가 3대0 앞서 나간 상황에서 도재욱 선수 더 이상 밀리면 안 되거든요. 자, 뒤로.
예. 그러니까 이게 보는 사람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스스로도, 그러니까 요즘 도재욱 선수가 폼이 괜찮다라고 서로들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지금 3대 0으로 짓밟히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거 뭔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맞는 건가? 라고 말이죠, 도재욱 선수.
네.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유튜브 중계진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예, 구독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10만 명을 향해 저희 가고 있거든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구독할게요.
예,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야, 스타는 중계진. 예, 수중님 125개 감사드립니다.
오,
팬가입 감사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OMNMNO 님.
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잘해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유선님도 예, 팬가입 감사드리고 예, 점점 점점 저희 팬클럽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즐겨찾기 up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이제 연말이 옵니다.
가스 확장 기지를 가져갔어요.
네.
되게 좀 짜증나게 <laughs> 예, 자신은 미네랄 아래쪽에다가 좀 안전한 데를 가져갔는데 여기는 과감하게 어차피 뭔가 이제 그러니까 프로토스의 확장기 타이밍을 노린 좀 빠른 테크, 막 전진된 팩토리 막 이런 것들 시도를 해봤는데 승률은 그닥 안 좋았거든요.
네. 네.
많이 먹자, 많이 먹고 한번 버텨보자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가스까지 가져가면서 플라즈마만큼은 절대 밀려서는 안 되는 곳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아무 대책 없이 저 지역 확장을 가져간 것도 아니죠. 보통 얌전하게 확장을 가져갔다면 앞마당 쪽 미네랄 확장을 가져갔을 텐데 상대가 테크를 먼저 올리는 식의 그런 플레이를 절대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그 예상이 맞아 떨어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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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토스는 우선적으로 일단은 이게 거의 이제 시간형 선맵이라 그래서 우선적으로 막혀져 있기 때문에 확장 기지를 우선 가져간 상태에서 뭔가 이제 셔틀 드랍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상대방의 이제 추가 확장 기지를 견제하는 이런 방법들을 많이 활용을 했었고,
네.
이재호 선수는 그런 확장 기지를 좀 견제하기 위한 방법을 꺼내들지 않을까 하는 일반적인 예상이었는데 오히려 더 과감하게 확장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two star.
네. 올라갑니다. Starport.
지난번에 또 이 맵에서 two star 플레이를 하긴 했었던 것 같은데 뭐 대량으로 뽑아내는 그런 수도 있습니다만 뭐 이전처럼 막 색이 소수만을 활용해주면서 상대 셔틀에 대한 그런 대응 자체를 확실하게 해주는 그런 방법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네, 물론 이 맵에선 프로토스의 승률 자체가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뭔가 도재욱 선수의 승리 가능성도 분명히 높다고 생각이 되지만 지금 오늘 폼의 이재호라면은 쉽게는 안 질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네. 도재욱 선수 스코어상으로 많이 밀려 있는 상황이고요. 한 번 더 경기 내주게 되면 심적으로 <laughs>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이거는 두 경기 이상이죠.
네.
뭐 상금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잡아놓고 그다음에 이제 자신도 연승을 할 만한 바탕이 돼야 될 만한 맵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 9경기 중에서 최대한 좀 많이 쓰면 맵을 두 번까지 쓸 수 있거든요. 첫 번째 플라즈마를 여기서 꺼내 들었고요.
셔틀도 잡고 예, 또 이 상황 봐서 probe의 타격까지도 입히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저 앞마당 이후에 이 테크를 빨리 올리는데 자원을 쓰기보다는 앞마당 이후에 또 이 추가적인 가스 확장까지 안전하게 가져가고 시작하는 것이라서 일단 뭐 셔틀을 쓰다가 뭐 잡히면서 망해버리는 상황 자체는 안 나오겠네요.
Cloaking 개발까지.
네.
네.
일단은 지금 저 레이스를 뽑은 것에 대비해서 프로토스가 확장을 하나 추가한 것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건물 배치와 탱크로 프로토스가 자신의 확장이라든가 본진 입구 쪽으로 빠르게 에그를 뚫고 들어올 수 있는 구역은 다 막아놨고요.
아, 이걸 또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어요. 꿈틀대는 거.
Cloaking Wraith로 프로토스의 확장이라든가 뭐 이 일꾼에 대한 데미지를 간간히 주면서 결국 dropship을 모아가는 전략을 이재호는 선택을 했습니다.
네. Dragoon 배치가 돼 있고 레이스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탱크 두 기. 아래쪽으로 돌아갑니다. 옵저버는 지금 나와 있고 이 빈틈을 찌를 텐데 아래쪽 옵저버는 있어요. 병력만 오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위로 가. 오!
아우,
와, 안 터져요.
와, 운전 실력이.
골고루 맞았습니다.
야, 이거는 뭐 일종 보통 이상이죠.
네.
이건 특수 면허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 예.
뭐 예, 대형 면허가 좀 있어야 특수 대형 면허가 있지 않는 한 예, 저렇게 그 레이스 사실 체력이 낮아서 되게 좀 운전하기 불안한데 죽는 소리가 안 났고요.
네. 네. 와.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dragoon 다수들이 있었습니다만 찢어지지 않았어요.
네.
살았고 일꾼만 잡아냈습니다.
예.
찢어졌을 때, 찢어질 때는 그 종이 찢어지는 거 특유의 소리가 나잖아요.
나죠, 나죠. 예.
피웅 하는 거. <laughs> 예.
예. 여기 길 열고 여기는 이 에그가 깨진 소리가 나요.
예, 뭐 레이스를 잡지 못했지만 지금은 꽤 괜찮죠. 예, 확장 자체 두 개를 가져간 것이 레이스에게는 정말 좋은 그 선택이 돼버렸고 추가적인 확장까지 더 가져간 상태에서 지금 8분대 4군데를 먹는다.
네. 네.
이거는 뭐 더 이보다 더 부자가 될 수는 없죠.
그렇죠.
캐리어를 준비를 막 해도 될 만큼의 자원줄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오. 스캔 뿌려서 안쪽 상황까지 보고 있습니다.
네.
아도는 완성됐고요.
게이트웨이를 그래도 다수 지금은 늘려가면서 결국 아비터와 지상군 뭐 이런 어떤 구성을 가지고 여러 군데에서 리콜이라든가 뭐 이런 그 방법을 또 활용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아래쪽 7시 확장까지 돌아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추가 게이트 늘어나고 있습니다. Templar tech도 올려요.
예, 저 에그는 스톰 두 방 쏘면 되죠. 예, 순식간에 녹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시 에그를 또 때리고 있죠, dragoon들이. 아, 에그도 이제 때렸을 때, 딱 죽었을 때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지금 문 열고.
네. 저도 이제 저런 소리가 납니다.
아, 나요?
에그를 맞았을 때, 예, 저런 소리가 나요.
네. 오.
더 이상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여긴 dropship 하나가 지금 왔는데 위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고 지금 여기다가 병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지금 보면요.
물음표를 왜?
예, 이 갈고리 수집가가 지금 되셨어요.
<laughs> 무슨 수집가요?
<laughs> 갈고리, 갈고리.
예, 갈고리들 많이 좋아하시죠.
지금 갈고리들이 굉장히 좀 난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추가 팩토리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위에 테크까지 그리고 업그레이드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빠른 테크. 와, 게이트웨이 보세요. 야,
네, 여기도 이제 배를 불리면서 자원을 바탕으로
여기는 무슨 최근에 이제 지어진 아파트 단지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헬리오시티라고 여기 주변에 있잖아요.
네, 네,
그 아파트 단지 같은 느낌으로 야, 주택을 많이 짓고 있습니다.
네, 빽빽하게.
예. 아무래도 이런 섬, 뭐 완전 섬은 아니지만 이렇게 반섬맵 스타일 같은 경우도 보통 캐리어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고 자원도 많이 먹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게이트웨이 위주의 그런 플레이를 합니다. 이게 캐리어로 넘어갈 때 그 불안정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기보다는, 그러니까 테란이 진출을 했을 때 확실히 싸울 수 있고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가기에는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데에 있어서 그 힘싸움에 확실한 힘을 실어주기 위한 게이트웨이 숫자가 아닌가 싶어요.
네, 9시 쪽으로 좀 배치를 하고 있고,
네. 와, 이렇게 이제 대형 이 게이트웨이 공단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힘을 뿜어내면서 결국 지상군으로 상대방의 dropship을 타고 넘어오는 병력에 대응을 하면서 맵을 장악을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자, 병력 내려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여기다 마인 매설 dropship 빠져나갑니다.
야, 지형을 활용을 해서
네, 지금 옵저버를 통해서 지금 이재호 선수 옵저버를 잘 끊거든요. 속업까지 끝냈네요.
2층 탱크는 진짜 만나기 싫죠.
네, 아우 중수님 50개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50개.
자, 그래서 이 병력이 배치가 좀 돼 있고 이쪽으로 추가 병력까지 보내면서
오, 옆으로 쓱.
자, 지금 반대로 좀 돌아서 자 들어가고 있어요.
야, 뒷길을 활용하고 여기도 시야가 확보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또 치고 빠지는.
와, 또 레이스까지.
와서 2위치 사수.
셔틀까지 지금 날아오면 그냥 때려잡겠다 인 거고, 그냥 단순히 생각하면 언덕 위에 올라가서 보통은 내릴 것 같잖아요.
네.
그런데 더 좋은 포지션을 일단 찾긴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그리고 좀 달려들 수 있는 상황에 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레이스 그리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dropship까지
지금
네.
병력이 갖춰졌어요.
와라 하면서 적어도 여기선 데려갈 만큼 데려갈 수 있을 만한 그런 포지션이잖아요.
네.
아, 저 아래쪽에서 시간 너무 뺏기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자리를 또 바꿔가면서 견제를 하면서 시간을 뺏으면은 다른 곳에서 힘이 또 모이거든요.
네. 네. 자, 밀고 지금 들어갑니다. 프라님 40개 감사드리고요.
네.
쭉쭉 밀고 들어가면 언덕 위쪽까지.
한 번에 수비를 하더라도 확실하게 수비하기 위해서 시간과 공을 들여서 예, zealot이 붙었죠.
와. 네. zealot 예, 아래쪽에 있어요.
예.
그래서 제거를 했고 여기도 다수의 팩토리가 좀 지어지면서 물량 생산 체제를 갖춰놓고 있거든요.
네. 자, 에그를 또 스스로 깨면서 이제 힘이 모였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에그를 스스로 깨면서 센터의 길쭉한 자리로 지금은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프로토스의 병력도 센터에 지금은 나와 있습니다. 좁은 구역으로 나오다가 stasis field 맞고 갑자기 얼어버리게 되면은 싸우기 좀 곤란해지거든요.
네.
테란도 조심해야 돼요.
Stargate 좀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도 일꾼 붙이면서 자원 채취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확장까지 6시간 좀 넓히면서 아래쪽은 도재욱 선수가 전부 지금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2일업 돼 있습니다.
예, 와, 워낙 또 빠르게 세 군데씩은 기본적으로 먹었던 그 선수들 간의 그 대결이라 아직은 한참 많이 버텨야 되겠네요. 도재욱 선수는. 아직 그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본진 앞마당 자원이 떨어질 때까지 적어도 5분 정도가 필요한데 프로토스로서는 지금 뭐 이득을 봤다 할 만한 그런 상황이, 그러니까 자원 많이 먹은 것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자원을 많이 먹었다고 해서 바로 이 돈들을 어떻게 막 쓰면서 막 교환 원하고 싶은 대로 그런 교환 자체를 할 수도 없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효율적인 또 현명한 소비가 한 번은 필요한데 테란이 워낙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소비를 하지는 못했어요.
네.
여기 먹잇감 하나는 던져줬네요.
예, 너무 얌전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테란이. 무리수를 띄우지 않고 뭐 7시 쪽에 한번 dropship 떨구면서 좋은 위치에서 이 병력 교환 한 거 빼고는
네.
네.
여기서도 급히 나갈 생각이 없어 보여요.
자, 여기는 이득이네요.
천천히.
command를 결국은 터뜨릴 것 같고 어쨌든 테란 입장에서는 얌전하게 힘을 모아서 업그레이드가 마음껏 됐을 때 싸우자라는 생각을 아까부터 갖고 있어서 프로토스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테란 메카닉 병력에게 들이받을 이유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observer로 요 길은 아까부터 observer로 봐놨던 길이거든요.
네. 들어가서 이쪽으로
가장 깊숙하게.
예.
쭉 들어가는데요.
테란 병력, 메인 병력과의 거리를 최대한 멀리 자, 자리 잡아야 되겠죠.
마인 매설 안 돼 있고. 네, 여기서 리콜.
네,
자, 병력 내려왔어요.
여기가 입구가 되게 좁아요. 그래서 오는 데 있어서 정체 현상이 되게 많거든요.
네. 자, 그거 좀 이용해서 지금 미네랄 쪽에서 위치 잡고 일꾼 다수 끊어내면서요.
예.
네.
병력도 정리하고 있는데 여기는 starport 공단.
나머지 dragoon들은 건물 때리면서 최대한 여기서 오랫동안 생존하게 되면은 프로토스는 게이트웨이가 많기 때문에 힘이 또 금방 모이거든요.
네.
여기서 이 리콜을 통해서 보통 이득 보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이득입니다.
네.
예, 소로라서 탱크가 올라오지 못했고 탱크와의 거리를 최대한 벌려놓고 지금 병력 교환을 벌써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낭비를 했어요, 테란은.
그러면서 네, 확장 좀 많이 맞았고 이게 일꾼 손해까지는 크거든요.
그냥 두들겨 맞았습니다, 지금.
확장 하나가 날아갔어요.
네, command center도 아까 깼었고 여기는 또 stasis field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오,
네. 오우. 스톰까지 하면서 이 좁은 지역의 싸움에서 이득을 좀 보고 있는 도재욱 선수거든요.
예.
여기로 나오지 말라라고 지금은 아예 틀어 막았고 command가 아래쪽에 지어져 있기는 한데 미리 프로토스가 자리를 선점을 해놨습니다.
네. 네.
와, 이건 계산상 없었던 일입니다. 이재호 선수는. 거의 200을 채운 상태에서 트리플만 가져가도 여기서 이 병력들 뛰쳐나갔을 때 정면 대결에선 지리란 생각은 안 했을 거거든요.
네.
그런데 저 괜히 뜬금없이 나오는 그 리콜 한 방에 힘이 지금 다 빠져버렸어요.
그렇죠.
그냥 한 방에.
네. 여기서 병력 손해까지 보면서 원하는 타이밍에 경기를 좀 이어나가지 못했고.
자, arbiter, 2차 arbiter 우르사돈 머리 위쪽을 지금은 지나고 있죠.
네.
여기에 지금은 초점이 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 command가 맞네?
야, 그럼 여기서 저 일꾼도 좀 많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리콜. 와, 여기는 생산의 핵심이거든요.
네. 자, 이렇게 두 군데 자원줄에 타격을 입은 상황이고요.
네. 아, 이건 진짜 테란 디지털 단지인데 여기를 습격을 당하는 것도 되게 기분 나쁩니다.
거의 네. 네. 자, 여기 지금 팩토리 지역 쪽에 지금 공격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자원줄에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원 올라가는 양에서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그럼 vulture가 좀 내려와서 여기서 이득을 봅니까? Stasis field로 vessel 좀 얼렸고, 와!
와,
자, 이번엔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요.
예, 테란으로서 <laughs> GG.
네, GG! 자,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면서 20만 원의 상금 확보하는 도재욱 선수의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면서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이제부터 뭔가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을지 여러분께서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저희들 입장에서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네. 네.